1주년 바라만 볼 것인가. 힙.
가운데 오른쪽 순서로 바라봐 주시면 됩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포즈. 네. 아, 멋지네요. 네, 왼쪽 기자님들을 위해서 했고. 문희준 씨, 좋은 소식도 있으시고 하시고 싶은 말씀 많으시잖아요.
안녕하세요. 네네. 하고 싶은 말은 없는데요.
<laughs> 하지만 궁금하신 것들이 참 많으실 것 같은데 우리 기자님들께서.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얼마 전에 네이버를 뜨겁게 달궜던 연예인 문희준입니다. 네, 우리 기자님들 이렇게 또 많이 와주시고 또 오늘 또 프로그램 싱포유라는 프로그램을 또 이렇게 제가 같이 함께 하게 됐는데요.
오늘은 새로운 프로그램 싱포유에 대한 첫 인사를 드리는 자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렇죠.
아, 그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 거였군요. 아, 순간 까먹었습니다.
네. <laughs>
아, 제가 이렇게 장가를 가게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예, 이게 갑자기 이게 많은 분들, 우리 기자님들이 이 친구가 이렇게 만나는 것도 소문을 안 내고 이렇게 결혼 발표를 한 번에 이렇게 했냐, 뭐 이런 이제 말씀들을 하셨는데, 아, 제가 이게 무언의 약속처럼 저희 팬들하고 아, 나는 비밀 연애를 하겠다라고 이제 항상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발표를 할 수 있는 거는 결혼밖에는 없었거든요. 그래서 예, 결혼 발표를 결혼하기로 이제 마음을 먹어서 평생 또 함께 하고 싶은 그런 친구를 만나서 예, 결혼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어떤 그 이야기를 더욱더 많이 이렇게 이렇게 많이 뭐라 해야 되죠? 처음에 많이 써주셨는데 진짜 그것도 감사 인사를 못 드렸어요. 예, 너무나 감사드리고 예, 앞으로도 많이 좋은 기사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오늘 굉장히 당황하신 것 같죠?
네. 아니, 왜냐면은 이게 또 저만의 문제가 아니어가지고 예, 저뿐만 아니라 또 배우자도 생각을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간단하게 우리 기자분들을 위해서 동료 MC들의 축하 퍼포먼스, 문희준 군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이런 거 좀 부탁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네, 네, 네.
이런 거 좀 하지 마세요. 저희 호흡 기가 막힙니다.
좋네요. 예, 알겠습니다.
예, 공상 씨 오늘 하루 봐서 모르는데 장난 아닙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저기 스킨십을 할 수가 없어요,
네. 두 분의 뭐 음악에
아, 맞았네.
제가. 예, 예, 알죠? 예, 예.
죄송합니다. <laughs> 저 화이팅 하려고 했는데 이것도 안 하시고 진짜 칼 같으세요.
<laughs> 예. 아, 그럼요.
아, 사랑꾼입니다.
예, 당연히 그래야죠.
사랑꾼.
일단은 뭐 저희는 목표를 크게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JTBC 안에서 저는 뉴스룸 시청률만 잡는다면 우리는 <laughs> 히든싱어를 뛰어넘는 그런 음악 예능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혹시 뭐 떨어져 있는 그런 태블릿 PC가 있나 그런 거 좀 찾아보고 있고 열심히 어쨌든 뭐 다른 걸 떠나서 예, 포부를 크게 갖고.